죄로 인해 고통하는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땅을 고쳐주시고 회복하여 하나님의 복된 땅으로 햅시바와 뷸라와 같은 기쁨의 땅이요 비옥하게 열매 맺는 땅으로 회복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에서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회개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세아서 13장 14장으로. 봉독하고 기도하겠습니다. 13장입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어뜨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여 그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늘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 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은장색이 만든 것이 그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휘 사라지는 예슬 같으며 타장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죽쟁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국당에 있을 때부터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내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는 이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안았거늘 그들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이 마음이 교만하여 여러 말미암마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이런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끝부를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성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급에서 너를 구원할 자곧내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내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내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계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이 말이라. 그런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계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소울의 권세에서 성냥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내 재앙이 어디 있느냐. 소울아 내 멸망이 어디 있느냐. 니웃침이 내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권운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배의 그릇이 약탈되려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린 어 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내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바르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발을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줍게 드리리이다 우리가 수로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맞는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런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주를 얻음이니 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있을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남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네바논의 포도주가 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하나님 아버지 죄인된 우리를 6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의 제물의 피공로로 의인 삼아 주셨건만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다시금 광야 메마른 땅 광야에서 주님을 힘있게 만났던 우리 인생의 광야의 연단의 시기를 지금 이 바이러스 상황 속에 겪고 있습니다. 이 민족적인 광야의 실은 야곱의 환란 속에서 주님을 힘있게 만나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영적인 이스라엘로 강하고 영명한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입술에서 불의를 제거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입술의 열매를 바르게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오, 주는 우리의 삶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요 전능하신 구원자 하나님이시오니, 주여 진노 중이라도 극휼을 잊지 마시옵고, 우리에게 주의 구원의 은총의 빛을 보이소서, 일어나 빛을 발하여, 캄캄함과 어둠이 땅을 덮고, 만민을 가리울 때에, 이 민족, 빛의 민족으로, 또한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빛의 사자들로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들이 열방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빛의 사자들로 드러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 어린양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아멘.